꿀 뭐 보여? 천천히, 천천히. 보여? 여기 우리 정개굴에서 좀 처진 벌들 9근 남은 걸로 공소비가 없어가지고 소초로 꿀 받은 겁니다. 이거. 지금 요 정도면 아마 한 19% 정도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꿀 뜨다가 이제 좀 한가해져가지고 이렇게 동영상도 찍을 수 있는 여유가 좀 나오네요.
이거 좀 다 비싸죠. 밑에 안에서 쫙 천천히 천천히. 꿀 받는 동안에 벌들이 많이 커올랐어요. 이제 뒤로 그래도 벌이 좀 늘어졌죠. 이렇게 아카시아 끝나면서 저희 여기 보면은 이제 다래화분이 오늘부터 이제 제대로 조금씩 한두 알씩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어요. 아, 다래화분 달고 들어오는 게 아직 안 보이네. 뽀얗게 달고 들어오는 게 있는데, 아주 하나 들고 왔네요. 뽀얗게 달고 들어오는 게 이제 한두 마리씩 보이기 시작했어요. 이제 아마 한 내일 모레쯤이면 본격적으로 옆으로 잠깐만 다래화분이 쫙 몰려들 겁니다. 이제 오늘 무슨 꿀인지 모르겠어요. 아카시아 끝물인가 벌들이 지금 그래도 조금씩 물고 들어오네요. 이게 얘들이 몸이 조금 무거운 애들이 있어요. 그 앞에 떨어지잖아요, 그죠? 그리고 배가 빵글빵글하네 이거. 저거 봐, 쭉 떨어지잖아요 밑으로. 오늘도 꿀이 조금 뭐 아카시아 끝물이든가 뭐 다른 어디 꿀이 들어온 것 같아요 이게. 아마 아무튼 내일부터는 다래화분 이제 자파꿀로 본격적으로 넘어갈 겁니다. 이제 다 새솜이 돼가지고 소초나 가지고 받은 꿀들입니다 여기. 오, 좋아. 무게가 장난 아니다. 봉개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지금. 봉개하기 직전의 상태. 이건 진짜 프리미엄 아카시아 꿀입니다 이거는.
여기서 한 일주일 묵히면 이제 숙성꿀, 뭐 완숙꿀 그러죠. 저 내년에 요거 숙성꿀 며칠 한 일주일 정도 또 숙성시켜가지고 완숙꿀로 해가지고 한번 팔아봐야겠어요, 이거. 아, 이거 4개. 저번에 있던 거 두 장, 여기에 두 장이 빵이 제일 찼네요. 빵 보이시나요, 빵? 와, 좋아. 이건 얘도 꿀이 들긴 들었는데 한 반 정도 들어가지고 한 자파로 가든가 아니면 뭐 아무 다음에 좀 더 채워서 빼는 걸로 할게요. 하이, 두 장. 스톱. 아니, 됐지. 내가 넣게. 아, 얘들도 거의 지금 9분이 남아있는데 얘들은 조금 약분이라서 뭐 한 통당 한 5대, 6대? 저거 안 빼죠. 지난번에 빼놓은 거. 저게 지난번에 빼놓은 거, 그 공수비 50장입니다. 이게. 보시죠. 요거하고 저기 20장. 이렇게 계속 채밀기가 다른 데 가 있는 관계로 이렇게 빼고 있습니다, 지금. 이건 벌들이 상당히 많이 컸네요. 그래도 여기 7장 하고 착봉이 뭐 이 정도면은 벌은 넘쳐나는데 아직 역봉보다가 지금 막 태어난 유봉들이 많나봐요. 거의 한 25일경에 그냥 찌꺼기 계속 올려놓은 건데 잘 커 올랐네요. 이렇게 뭐 자파꿀 받기 딱 좋은 상태로 딱 벌이 커 올랐네요. 이렇게.
원래는 뭐 다른 사람 보면 저 같은 경우는 보니까 평상시보다가 하여튼 뭐 꿀 품질도 좋고, 채밀량도 뭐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고, 꿀들이 나오는 색깔이 보니까 거의 뭐 스님이 머리 깎은 것 같이 푸른빛이 살짝 돌면서 아주 좋은 꿀들이 나왔더라고요, 원래. 그리고 오케이. 자, 오늘 영상은 뭐 여기 찍을게요. 아무튼 소초로 받은 꿀은 그 깨끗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